안녕하세요. 초급 학습자부터 중급으로 도전하는 학습자까지 만족하는 파이썬 도전 일제 강의를 하는 시공여행자입니다. 여섯 번째 문제, 사칙 연산과 f포매팅에 대해서 공부합니다. 오늘의 문제입니다. A레벨 과제는 두 수의 사칙 연산 출력하기입니다. 두 수에서 각각 변수를 n과 m으로 하고요. 천 이하의 정수를 넣습니다. 사칙 연산의 결과는 이와 같이 앞수를 입력받고 뒷수도 입력받은 후에 각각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을 출력하는데 그대로 출력을 하면 됩니다. 레벨 B 과제는 모두 같은데 출력 조건이 퍼센트를 사용하는 것입니다. 앞수 뒷수 넣어서 출력을 그대로 합니다. 여기서 오십팔 점 공오팔 나왔던 것이 둘째 자리까지만 구하게 되죠. 둘째 자리까지 구하라고 했으니까요. 여기서 퍼센트 포맷을 사용해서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둘째 자리까지 구하면 됩니다. 추가적으로 B과제는 몫과 나머지를 출력합니다. 몫은 나누기 나누기 두 번 사용하면 되고요. 나머지는 퍼센트를 이용하세요. C과제는 B과제와 모두 같고 조건에 F 포매팅을 사용하여 답은 자릿수 정렬을 하면 됩니다. 레벨 A 소스 코드 해설입니다. 입력문은 문자열로 들어오고 정수로 처리해야 하니까 아이엔티로 변환해서 엔엠에 저장합니다. 아이엔티는 integer의 약자입니다. 변수와 식을 쉼표로 나열하면 한 칸 띄어쓰기가 됩니다. 소수점 처리는 B과제에서 다룹니다. 레벨 B 소스 코드 해설입니다. 입력문은 레벨 A와 같습니다. 퍼센트 형식을 문자열 뒤에 괄호를 넣어 쉼표로 나열합니다. 쉼표는 띄어쓰기가 아니고 앞쪽의 퍼센트 형식에 일 대 일로 대응합니다. 소수점 처리는 퍼센트 점 이에프를 넣어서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float 형식으로, 즉 실수 형태로 출력을 합니다. 여기 몫은 나누기인데 슬래시 두 번을 하고 나머지는 퍼센트로 식을 만들어주면 됩니다. 당연히 몫과 나머지는 정수 형태로 출력이 됩니다.
레벨 C 소스 코드 해설입니다. 입력은 같고 삼 점 육 버전 이상의 F 포매팅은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기 쉽습니다. 문자열 따옴표 앞에 F만 넣어주고 중괄호 안에 변수를 직접 넣어서 원하는 위치에 넣어주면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. 변수나 변수식 뒤에 콜론을 쓰고 나서 자릿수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. 칠이라고 쓰면 총 일곱 자리를 확보하는 것이죠. 그리고 여기 칠은 칠디를 줄여서 쓴 것입니다. decimal의 D자를 생략할 수가 있죠. 칠 뒤에 소수점을 붙이고 수를 쓰면 소수점 이하 자릿수를 지정하게 됩니다. 여기서, 여기서는 소수 둘째 자리까지 구하는 식이겠죠. 여기 이 F도 생략이 가능합니다. 몫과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구합니다. 만일 파이썬 삼 점 오 이하 버전을 사용하고 계시면 삼 점 육 버전 이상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세요. 다음 시간 과제입니다. 암호 생성하기입니다. 레벨 A 과제는 글자 하나를 입력받아 아스키 코드나 유니코드를 출력합니다. 무한반복문을 만드세요. 레벨 B 과제는 A와 같지만 엔터를 쳐서 빠져나오게 하는 if문으로 만드시면 됩니다. if not 이용하세요. 레벨 C 과제는 문장을 입력받아서 문장의 각 문자들을 모두 아스키 코드로 암호화하는 것입니다. 한글 영어 섞어서 입력해도 상관없겠죠. 엔터를 치면 B 과제처럼 반복문을 끝내면 됩니다. 제가 완성했거나 진행 또는 계획 중인 강의들입니다. 주로 파이썬 중심 강의인데 파이썬 강의를 모두 끝내면 C 언어 강의도 진행할 계획입니다. 한 가지라도 관심 있으시면 아래 구독을 눌러서 회색으로 만들고 종도 켜놓으세요.